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정광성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최우석 기자입니다. 요번 언론에 최근에 북한의 2인자라고 알려진 김여정이죠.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이가 정치국 후보 의원서 탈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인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거를 우리 또 북한 전문가죠. 정광성 기자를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1일이에요. 조선중앙통신이죠.
예.
북한의 관영 매체.
네.
제-8차 대회에서 이제 결론 난 게 김여정이가 갖고 있던 정치국 후보 의원 타이틀을 뺏었다고 합니다.
네. 네. 예.
예, 왜 그렇게 된 겁니까?
일단 지금 북한에서 무슨 이제 당 제8차 대회를 하고 있는데 이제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지금 하고 있고 예, 며칠에 걸쳐서 이제 하고 있는데 오늘 그러니까 11일이죠.
며칠 하는 모양이네요. 네. 네.
이제 그 저기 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다 예상하기로는 지난해 국정원에서 이제 예상하기로는
네. 박지원 의원이 국정원장으로 가자마자 발표한 내용이죠.
가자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회에 발표, 보고한 내용을 토대로 이제 기사 나온 내용인데, 이제 다음 당대회에서도 이제 김여정이 정치국 후보위원이 될 것이다라고 이제 예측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다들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제 다 그 국정원과 이제 모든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이제 그 김여정이가 정치국 후보위원에서 탈락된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되지 않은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정원의 정보를 좀 약간 비웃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비웃는 결과가 나온 건데, 원래 이제 보면은 김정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언론에서 누굴 죽였다고 쓰거나 숙청을 당했다고 쓰면 실제 숙청을 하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이렇게 잠깐 이렇게 나오게 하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너네 나만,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언론, 한국의 언론이 틀리다.
네, 그런, 네네. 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그것 때문인가요?
그렇죠. 네. 아, 아니요. 일단 그, 물론 그런 가능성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후보, 당대마다 이제 후보위원을 이렇게 상무위원, 위원, 후보위원을 이렇게 정하는, 이제 정해지는데 여기서 이제 그 후보위원 탈락이 되면 다음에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당 9차 대회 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뭐 그 후보위원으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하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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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김여정이 이제 탈락한 이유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분석들이 나오고 있긴 한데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 이제 가장 큰 게 이제 그 대남 전략 이제 그 뭐 이제 지난해부터 시작해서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연락소 폭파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대남 이제 그 저거를 정책을 펼치는 과정에서 이제 크게 성과가 없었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정치권에서 밀려났다라는 이제 분석이 또 파다하게 많은 거죠.
아, 지금 눈여겨봐야 될 게, 그러니까, 대미 외교 참모죠.
예. 예.
최선희.
네네.
얘도, 이 사람도 이제 강등됐다고 나오는데, 우리 정광성 기자랑 제가 같이 이제 방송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취재한 거에 따르면, 그 김정은이의 외교 라인이 줄줄이 숙청을 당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최선희만은 승승장구한다고 하면서, 뭐 같이 밥을 먹으면서 최선희가 너무, 우리 장군님께 쓸 수 없는 말을 하고, 그래서 참 그 소위 말해서 남성 간부들이 충격을 받았다라는 방송도 하고 제가 기사도 썼었는데,
그렇죠. 예. 예. 네. 최선희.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충격, 그렇죠. 네. 네.
우리 월간조선 기사를 본 모양이네요.
본 걸 수도 <laughs> 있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본 걸 수도 다 보겠죠.
예. 본다고 하더라고요.
예, 다 이제 와서 보고 아마 보고 다 보고가 올라갈 겁니다.
예. 네.
이제 그렇죠.
직접 안 보더라도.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김여정과 이제 최선희가 강등이 됐는데 우연하게도 김여정이 그동안 대남 저기 그걸 전략을 맡아서 이제 수행하고 있고 최선희는 대미 쪽으로 해서 이제 정책을 펼쳐왔어요.
네. 네. 전략을, 네. 네.
이제 담당하고 근데 이제 이번에 대미 대남이 저 이제 담당하던 사람들이 이제 정치국 후보위원회에서 밀려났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대남 대미 전략을 다시 한번 짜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큰 의미로 볼 수 있지 않나, 예, 그렇게 보고 일단은 그리고 이제 뭐 계속해서 예,
네. 아. 근데 대미 전략이라는 게 지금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바이든은 이제 김정은이 같은 사람들을 무슨 독재자 혹은 뭐 사기꾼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전략을 아무리 짜봤자 여기서 핵을 포기하지 않으면 뭐 전략이 아무리 좋아봤자 소용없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일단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이번에 얼마 전에 새로 공개됐죠.
네. 네.
핵 잠수함. 예, 핵 잠수함을 공개하는 동시에 뭐 이제 군사력을 키워서 이제 통일을 하겠다라고 이제 그 8차 당대에서 이제 밝히기도 했는데
네네네네네. 네. 군사력을 키워서 통일하겠다는 거는 그 군사력을 바탕으로 우리를 먹겠다는 건가요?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거죠. 이제
네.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이제 그런 이렇게 강경 정책을 쓰게 되면 본인들도 군사력을 앞세워서 강경 정책을 펴겠다라고 이제 한 건데 어떻게 보면 참 큰 오산일 수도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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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본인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근데 뭐 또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김여정이 정치 후보에서 밀려났다 그래서 뭐 이제 그 모든 지위는 좌천되거나 뭐 지위가 다 내려놨다 이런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물론 아까 그래서 그 방송을 준비를 하면서 전화를 했었어요.
네. 뭐 좌천됐다, 뭐 이렇게는 안 본다. 네.
이제 그 전문가들한테 전화를 했더니 그런 건 아니다.
어, 네.
일단 그런 어떻게 보면 코로나나 이제 대남 전략을 잘못 짠 탓에 관리를 잘못한 탓에 잠깐 내려온 거다.
네. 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음, 아,
그 지위는 그대로 가지고 뭐 좌천되거나 이런 건 절대로 없다라고 일단 전문가들도 얘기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저도 이제 가만 생각해보니까 뭐 솔직히 김여정이가 뭐 후보군 위원이 안 됐다 그래서 그가 펼칠 수 있는 그리고 그가 누릴 수 있는 권력을 못 누리는 건 아닌 거죠, 솔직히.
네. 음. 그렇죠.
예.
그냥 정치국 후보위원회에서만 탈락한 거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이가 이제 코로나로 해서 자기가 목표했던, 북한이 목표했던 경제 성과를 거의 이루지 못했다고 인정을 했어요.
네. 못했죠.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김여정이한테 계속 이렇게 뭐 정치국 후보위원도 주고 하면 진짜 니네들끼리 우리는 다 죽어가는데 굶어 죽겠는데 이렇게 어려운데 이럴 수 있겠느냐?
예. 그렇죠. 예. 네.
너네 뭐 미국 트럼프도 만나고 했는데도 왜 우리의 삶은 좋아지지 않느냐?
네.
이런 비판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 눈을 가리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의 뭐 이런 소위 좀 얄팍한 수를 썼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 얄팍한 수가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하나 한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이제 지난해 이제 국정원이 정보위에 보고를 하면서 그때 작년에 그 김정은이가 잠깐 안 나왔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아, 예, 예, 예. 뭐 사망설도 돌았죠.
사망설 돌고 이제 여러 가지 소리를 돌면서 김여정이 위임 통치를 한다 라고 이제 그 얘기도 예, 나왔었죠.
예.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국정원에서 그런 보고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뭐 실제로 뭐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앞에 나와서 이제 뭐 진두지휘 하는 척 하면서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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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거에 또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왜냐하면 김정은 자체가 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부터 내려오면서부터 2인자를 잘 안 킵니다.
아, 그럼요. 2인자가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독재, 그렇죠.
다 죽었잖아요. 막 장성택이 죽고, 예.
장성택도 죽고 뭐 여러 가지 죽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생이 2인자로 이제 급부상한 건 이제 어떤 급부상한 거죠.
예. 예.
급부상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설들이 있었고 그리고 자기 그 세력을 만들고 이런 얘기도 나돌다 보니까 아, 김정은이가 동생도 견제하기 위해서 이제 후보군에 탈퇴시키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도 해보죠.
음, 음. 어, 그렇죠. 충분히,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예,
아, 이제 정 기자 얘기를 잘 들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볼게요.
네, 예,
지금 뭐 이제, 이게 보면은 이제 김여정이가 대남 전략을 짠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의 뭐 핵심 국회의원이라는 분이 김정은의 답방이 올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제 주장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아, 네. 그렇죠.
가능할 거라 봅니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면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올라갈 수 있지만 김정은이 내려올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뭐 혹시 쿠데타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왜냐면 그렇죠. 여러 가지 있겠죠.
음, 어,
뭐 이제 뭐 암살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이제 내려오면 그닥 환영받지는 못합니다. 어차피 뭐 아시다시피 뭐 우리 자체가 저 자체도 환영하지는 않을 거고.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때 한창 막 그 2018년도에 남북관계가 좋아져서 막 다 뭐 4.27 그 판문점 선언 이후에 막 남한을 답방한다 뭐 어쩐다 했을 때도 막 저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면 그 소위 탈북자들 이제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온다면 저 수류탄을 해서 자폭까지 하겠다라는 진짜 그런 네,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예, 얘기가 원하지 않는다.
네, 네. 음, 음, 네. 터트리겠다. 자폭까지. 그러니까 그 정도로 김정은이 오는 걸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렇죠.
살인자고 독재자니까요.
네, 네.
그분들이 봤을 때는.
그렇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못 내려옵니다. 네,
제가 요번에 좀 취재를 해서 요번 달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곧 열릴, 뭐 코로나 끝나면 열리겠죠.
네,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겠지만 도쿄올림픽에서 김정은이를 초대해서 스가 총리와 본인과 김정은이 이제 3자 한, 북, 일 이 3자 회담을 하는 거를 꿈꾼다고 하는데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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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일. 네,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예.
네.
또 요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알찬 정보로 좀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